안녕하세요. 알아보자 일본의 알본TV입니다. 일본어 상용한자 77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비칠조, 테루라고 합니다. 비치다라는 소리죠. 쬐다, 불을 쬐다죠. 죄라, 째라, 대라, 대루까지 온 경우입니다. 다른 예는 테라스 하면 비추다, 테레루 하면 수줍어하다. 누가 불을 붙여주면 수줍어하는 사람이 있나 보죠. 지을조, 축구루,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여러 번 했죠? 짓거라에서 축구루까지 온 경우입니다. 조수조, 시오라고 하면 이제 바닷물이나 조수인데 우리가 소금할 때도 시오라고 하죠. 똑같은 어원입니다. 자, 짜다에서 자오, 사오, 시오까지 온 경우입니다. 잡을조, 미사오 하면은 지조나 절개 정조를 나타내는데 이것을 보면 이제 몸을 미라고 하죠. 그래서 몸을 잡아, 흔들리지 않게 몸을 꽉 잡아 해서 몸 잡아, 모자, 미자오 여기까지 온 경우입니다. 아야쭈루 하면은 놀리다, 조종하다인데 이거는 어르다, 뭐 놀리고 어르고 이런 뜻이죠. 어르다에서 얼어서, 어서, 아야쭈루까지 온 경우입니다. 손톱조, 찌메라고 합니다. 뭐 좀 스매끼리라고 하죠. 손톱깎이를요. 손톱인데 손과 발의 그 톱에서 토로 갔다가 두까지 온 경우입니다. 거기다 이제 접미사 매가 붙은 경우죠. 자, 비슷한 발음으로 찌마라고 하는데 찌마사키 하면은 발끝을 얘기합니다. 조문할 조, 토무라오라고 하면 조문하다는 뜻인데 달래다에서 왔다고 합니다. 자, 중간 과정이 기네요. 달래다에서 뭐 다무까지 오고 그게 토무라오까지 바뀐 경우입니다. 마키일조, 하바무라고 하면 이제 막다라는 뜻인데요. 상대방의 힘을 빼다에서 뺨, 빰, 바바무 다음에 비읍이 시옷으로 바뀌죠. 하바무로 된 경우입니다. 거칠조, 아라이라고 하면은 성기다, 그러니까 듬성듬성하다는 뜻이죠. 자, 이건 날에서 왔습니다. 뭐 날것 또는 뭐 조잡한 것 이런 뜻이겠죠. 여기서 니은이 빠지고 알이 되고 아라로 온 경우입니다. 새길조, 호루라고 하면 새기다인데, 자, 파다에서 명령형 파라, 자, 피읍이 비읍으로 자주 바뀌죠. 그 다음에 보루로 갔다가 다시 비읍이 시옷으로 바뀌는 경우 호루입니다.
바라볼 조, 나가메루 하면은 바라보다인데, 자, 암기하겠습니다. 나가바라. 자, 보다라는 것은 이제 메라고 하면 눈을 얘기하니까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낚시조, 쭈루라고 하면 이제 낚다라는데, 자, 줄, 낚시할 때 줄로 하죠. 그 줄이 주루로 바뀐 경우라고 합니다. 조서조, 이것도 놀이 하면 이제 조칙을 얘기하는데 임금님이 말씀하신 걸 얘기하죠. 자, 좀 몇 가지 나눠서 설명하겠습니다. 그 앞에 있는 미는 카미에서 미고요. 그 다음에 고또가 이제 말하다인데 이건 우리나라 제주도 말에서 말하다의 제주도 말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고다, 고또까지 왔다고 하고요. 다음 놀이는 법이나 규칙을 얘기하는데 옳다에서 그 오리, 오리로 갔다가 이응 대신에 니은이 추가되는 건 몇 번 보셨죠? 그 놀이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는 임금이 말하는 법, 말 그대로 조칙입니다. 만날조, 아우라고 합니다. 뭐 우연히 만나다라는 뜻도 있고 사건을 만나면 뭐 겪다, 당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게 아우르다, 여러 개가 이제 모여있는 거, 그러니까 만나게 되겠죠. 거기서 그대로 아우만 남은 경우라고 합니다. 비웃을 조, 아자케로 하면 비웃다인데 이건 우리말의 웃음거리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웃음거리에서 우스개리 아자케로까지 온 경우입니다. 다음은 고치켤 조자입니다. 자, 고치를 켜다라는 말이 누에고치를 가지고도 이제 실을 뽑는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쿠루라고 하면 이제 차례로 넘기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것은 당연히 굴리다에서 구루까지 온 경우라고 합니다. 자, 다른 예를 들면 쿠리시로게로 하면은 굴려서 쭉 넓게 펼치는 거니까 펼치다, 벌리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일본 속담은 住めば都, 살면 고향, 우리말에서는 이제 정들면 고향이라는 뜻이 있죠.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